피타고라스 정리의 활용 문제입니다. 자, 입체도형에서의 최단거리에 관한 문제죠. 자, 오른쪽 그림 아래 이렇게 불러와 봤고요. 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삼 센티미터. 자, 여기 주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높이가 얼마이다? 십이 파이 센티미터. 자, 이런 원기둥이 주어져 있고요. 자, 여기서 밑면의 둘레 위에다가 밑면 보이시죠? 자, 각 알오큐가 육십 도가 되도록 자, 점 Q를 잡았습니다. 점 Q가 여기 위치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때 자, 점 P에서 어디까지? 점 Q까지, P에서 Q까지. 자, 먼 쪽으로 실을 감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는 좀 더 가깝겠죠. 그러니까 먼 쪽으로 이쪽으로 한 바퀴 휙 돌아서 이쪽 더 먼 쪽으로 이렇게 실을 감았을 때 가장 짧은 실의 길이. 자, 간단하게는 최단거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요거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될까? 자, 우리가 입체도형에서 최단거리 문제는 자, 보세요. 자, 입체도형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게 약간 이렇게 둥그스름해 보입니다. 그러나 전개도를 펼쳐서 생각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전개도를 펼쳤을 때 최단거리는 우리가 P점과 Q점의 직선 거리로 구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우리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된다? 그렇죠. 전개도를 펼치고 누구의 전개도? 옆면의 전개도를 펼쳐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옆면의 전개도를 선생님 펼쳐봤어요. 자, 뭐가 된다? 그렇지. 직사각형의 면이 나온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때 이 밑면의 둘레 길이죠. 이 밑면의 둘레 길이가 뭐와 같다? 그렇죠. 자, 여기에서 요 직사각형의 요 가로 길이와 같았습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뭐예요? 원의 둘레 길이가 직사각형 즉 옆면의 가로 길이와 같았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죠. 식은 이 파이 알. 자, 이렇게 해서 얼마가 나왔다? 육 파이 센티미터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P점과 다시 이렇게 펼쳤을 때 다시 만나게 되면 P-점으로 잡고 P-점과 P점. 자, 이렇게 했을 때 요 길이가 육 파이 센티미터가 된다는 뜻이죠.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에서 나왔을 때 여기는 요 원기둥의 높이 십이 파이 센티미터는 무엇과 같다? 그렇죠. 옆면의 전개도의 요 세로 길이와 같습니다. 오케이. 맞습니까? 자, 그러면 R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R점과 다시 만나게 되는 점을 R-점이라고 봤을 때 R부터 R-까지도 똑같이 육 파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근데 잘 보세요. 우린 최단 거리를 구하는 문제에서 P부터 어디까지? Q까지였어요. 그쵸? 자, P부터 Q까지 여기 먼 쪽으로 실을 감았을 때 곡선처럼 보이지만 펼쳐주게 되면 전개도에서 직선거리를 뜻했습니다. 자, 그럼 직선거리를 P에서 Q까지 이렇게 그어주게 되면 그쵸? 자, 여기를 구하는 문제에서 여기는 요 피알의 길이는 십이, 얼마? 피알이군요. 십이 파이 나와 있죠. 자, 여기는 요 길이를 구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는 큐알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요 길이를 뜻하는 거죠. 펼쳤을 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요 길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 어디에서 육 파이에서 여기 있는 요 알큐의 길이, 알큐의 길이를 빼주면 돼요. 선생님, 그러면 여기서 요 알큐의 요 길이, 자, 여기서 봤을 때는 알 큐라고 나와 있죠? 자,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그렇죠. 선생님, 자, 요 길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는 요 어떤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뜻해요. 중심각도가 육십 도가 되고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인 요 부채꼴의 뭐를? 그렇죠. 호의 길이를 뜻한다라는 거. 맞습니까? 그러네. 자, 호의 길이입니다. 자, 여기 잘못 썼네요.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 R부터 Q까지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 자, 이 파이 R, R이 삼이었죠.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육십인 여기는 요 알큐 호의 길이를 구하면 요게 여기는 요 길이와 같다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게 되면 약분하고 약분하고 자, 일, 육 다시 약분해서 들어가면 얼마가 된다? 그렇죠. 파이 센티미터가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서 요 R-부터 Q까지 요 길이를 파이 센티미터라고 이렇게 이렇게 정리돼서 표시할 수 있고요. 자, 따라서 전체 육 파이에서 얼마? 자, 파이를 빼주게 되니까 자, Q부터 R까지의 요 길이가 오 파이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겠죠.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뭐 보시면 돼요? P부터 Q까지의 최단거리니까 요 최단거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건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쵸? 자, 따라서 P, Q 최단거리의 문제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자, 십이 파이의 제곱 플러스 자, 오 파이의 제곱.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얼마가 나온다? 요거는 백사십사 파이 제곱입니다. 자, 여기도 이십오 파이 제곱이 나오겠죠? 자, 두 개를 더해주게 되면 얼마가 나오죠? 백육십구 파이의 제곱이 되고요. 백육십구는 십삼의 제곱으로 밖에 나올 수 있더라. 파이 제곱도 파이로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피큐의 최단거리는 얼마로 나옵니까? 십삼 파이, 단위는 센티미터로 자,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요거를 우리가 앞에서 피타고라스의 수를 자, 우리 또 암기한 학생들은 어때? 오 대 십이 대 십삼의 비율을 통해서 바로 십삼 파이가 나온다라는 것도 쉽게 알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뭐 풀이 과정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풀이 과정을 써주시면 되고요. 자, 뭐 이렇게 뭐 객관식 일, 이, 삼, 사, 오 번 나왔으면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십삼 파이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입체도형에서 최단거리 문제 답은 얼마로? 십삼 파이 센티미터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